찌질한 전직 대통령의 특검 수사, 과연 향방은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특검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한 나라의 수장이었던 전직 대통령이 특검 조사를 받는다는 사실 자체도 충격적인데 그 과정에서 보여지는 여러 상황들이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윤 전 대통령이 서울고검에 출석하는 과정에서 보인 모습은 찌질하다는 평가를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오늘 오전 아홉 시 오십사 분경 검은색 에스유브이 차량에서 내려 서울고검 중앙현관을 통해 조사실로 들어갔습니다. 당초 특검팀에는 지하주차장을 이용한 비공개 출석을 요구했지만 결국 이를 포기하고 공개적인 방식으로 출석한 것이죠. 기자들의 질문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은 채 말입니다. 그동안 윤 전 대통령 측은 향후 여러 차례 대면 조사가 예정된 만큼 서울고검 지하주차장을 통해 비공개로 출석하게 해달라고 특검팀에 요구해왔습니다. 매번 공개적으로 출석하는 것이 어렵다는 이유였죠. 하지만 특검팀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박지영 특검보는 윤 전 대통령의 죄는 국가적 법익에 관한 죄다. 피해자가 국민이다. 피해자의 권리 중 수사의 과정에 대해 알 권리가 포함돼 있다고 밝히며 특혜는 있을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실제로 특검팀은 지하주차장으로 향하는 차단기를 내려놓고 만차 입간판까지 세워두며 윤 전 대통령 측의 비공개 출석 요구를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윤 전 대통령은 지하주차장 이용을 포기하고 공개 출석을 택했지만 애초에 이러한 논란을 자초했다는 비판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한때는 국가를 대표했던 전직 대통령으로서 당당하게 조사에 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가 아니었을까요? 이러한 모습은 권위는 물론 국민들의 신뢰마저 깎아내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검의 주요 쟁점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죠. 이번 특검의 핵심은 윤 전 대통령에게 적용된 내란 사건 혐의입니다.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이 지난 일월 삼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막으라고 지시한 혐의 등을 적용해 체포영장을 청구한 바 있습니다.
법원이 이를 기각하자 특검은 곧바로 윤 전 대통령 측에 오늘까지 서울고검으로 출석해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했고 윤 전 대통령 측도 이에 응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특검의 주요 쟁점은 무엇일까요? 체포영장 집행 방해 혐의. 윤 전 대통령이 실제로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막기 위해 어떤 지시를 내렸는지, 그리고 이 지시가 내란에 해당하는 행위였는지가 최대 쟁점이 될 것입니다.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의 구체적인 지시 내용과 그 파급 효과를 면밀히 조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윤 전 대통령 외에 체포영장 집행 방해에 공모한 인물이 있는지 여부도 중요한 쟁점입니다. 만약 조직적인 개입이 드러난다면 사건의 파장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의 진술 외에도 관련 통화 기록, 문서, 관계자 진술 등을 통해 혐의를 입증할 증거를 확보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이번 특검 조사는 윤 전 대통령의 진술을 확보하고 추가적인 증거를 확보하는 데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내란이라는 중대한 혐의가 걸려있는 만큼 특검은 철저하고 강도 높은 조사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법원의 체포영장 기각 이후 특검팀이 곧바로 소환 조사를 강행한 점에서도 특검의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다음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의 방어 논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김홍일, 송진호, 최명성 변호사를 내세워 방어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의 주요 방어 논리는 다음과 같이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내란 혐의 부인. 가장 핵심적인 방어 논리는 내란 혐의 자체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체포영장 집행을 막으라고 지시한 사실 자체가 없거나 설령 그러한 지시가 있었더라도 그것이 내란에 해당할 정도로 국가의 기본 질서를 뒤흔드는 행위가 아니었다고 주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포영장 집행방해 행위가 직무상의 합법적인 판단이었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포영장 자체의 위법성이나 절차상의 하자를 주장하며 이에 대한 대응 차원이었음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특검의 수사가 충분한 증거 없이 이루어지고 있거나 정치적인 의도를 가진 표적 수사라고 주장하며 수사의 정당성에 이의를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오늘 출석 과정에서 기자들의 질문에 묵묵부답으로 일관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도 일부 혐의에 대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는 특검의 증거 확보에 어려움을 줄 수 있지만 동시에 국민들의 의혹을 증폭시킬 수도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특검의 강도 높은 조사에 맞서 혐의를 부인하고 법리적인 다툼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이들의 방어 논리가 특검의 공소 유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 윤석열 전 대통령 특검 조사는 단순한 전직 대통령 수사를 넘어 대한민국의 사법 정의와 민주주의의 근간을 시험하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특검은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한치의 의혹도 없이 진실을 규명해야 할 막중한 책임을 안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특검이 내란 사건의 실체를 명명백백히 밝혀내고 정의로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우리 모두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윤 전 대통령의 특검 조사와 관련하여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